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사천에는 이틀 동안 비가 왔어요. 그래서 미선나무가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이렇게 향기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미선나무 하얀색 이렇게 꽃이 피었고, 잘 크고 있습니다. 겨울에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laughs> 여기 보세요. 새싹이 속속속 올라옵니다. 이거는 작약이 여기저기서 다 올라오고 있고, 복수초가 조금 많이 이제 올라왔고, 여기까지 다 있었는데, 여기만 올라옵니다. 여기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작은 게 하나 올라오긴 해요. 비를 먹고 다 모두가 풍성해집니다. 크리스마스 로즈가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아직 분갈이도 못 해주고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죠. 이것도 꽃봉오리 찌개는 거 있을 때 갖고 왔는데 <laughs> 요렇게 크리스마스 로즈, 돌단풍이 벌써 하나는 이렇게 피었습니다. 돌새에서, 요 돌새에서 요렇게 돌단풍이 하나가 피었네요. 참 예쁘지? 비 먹고 나니까 뜰에 있는 아이들이 다, 요것도 벌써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수선화. <laughs> 아유, 빗방울이 아유 동글동글 맺혀서 요렇게 듬뿍 먹고 있습니다. 비를. 사천바위 소리 비 먹고 동글동글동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하나가 피었더만 비 먹고 하나 더 피었고, 노지 월동안 줄리안 냉초. <laughs> 이거는 레이시아 이렇게 비 먹고 쭉 쳐져 있고요. 할미꽃이 빗물이 들어가 송글송글 송글송글 해가 있는 거 보세요. 이렇게 다들 여기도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아우, 너무 신기하고 예쁘죠. 여기 아이도 이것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고, 이렇게 현호색 이거 좀 보세요. 잎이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이거는 꽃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지인께서 주셨는데, 근데 제가 여기 3년 전에 여기다 심었는데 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여기 꽃 올라온 거 좀 보세요. 많이 피었죠. 활짝 피었습니다. 운관초가 너무나 너무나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응을 잘 하고 있습니다. 가자니아, 이거는 꽃이 안 피었고, 하나는 꽃이 활짝 피어 있고, 여기 이렇게 잘 있고, 애니시다는 더 풍성해졌죠. 홍상생술 마리아 마디바 깨비물 먹고 쭉 쳐다가 있고요. 다 이리 고개 숙이고 있네요. 아, 이거 리갈 제라늄 이렇게 쳐져 있네요. 이거 보세요. 아유, 너무 예쁘죠. 색깔이 이렇게 진합니다. 자, 비 올 때는 거름을 줘야 돼요. 거름을. 정말 거름이 필요합니다. 거름을 듬뿍 줘야 돼요. 이거 목 마가렛이 얼마나 비 먹고 예뻐졌는지. 풍성하게 피우는 거는 어쨌든 거름이 들어가야 돼요. 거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보세요. 거름도 다양하게 비 먹고 열을 다 고개 숙이고 있습니다. 거름도 다 다양하게 주세요. 액비도 주고 마늘 액비도 주고, 이제부터는 마늘 액비도 많이 주고, 지금 무름병이 없으니까. 이거는 큰 개별꽃인데 완전 우리나라 토종 야생화입니다. 꽃대 쪽쪽쪽 올리고 있죠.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비 먹고 있고, 러블리 로즈는 얼굴 막 비 먹고 얼마나 커졌는지 얼굴이. 풍로초들 여전히 다 비 먹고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거 꽃 핀 거 좀 보세요. 가득 피었죠. 하엽도 많이 따줘야 돼요. 지금은 하엽도 많이 따줘야 되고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집시가 작은 거 이거 하나 지인이 주셨는데 요렇게 많이 컸습니다. 예, 요렇게 많이 컸습니다. 보로니아도 분갈이 하고 이렇게 적응 잘 하고 있고, 이렇게 적응 잘 하고 있습니다. 엔젤 칼랑코 이렇게 꽃도 오래가고 오랫동안 피워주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가 없어요. 정말 무난하게. 이거는 뭐 깍지벌레 같은 것도 없어요. 굉장히 잘 큽니다. 이거는 이렇게 예쁘죠. 아젤리아를 이렇게 분재처럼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 분재처럼 이렇게 우함도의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재처럼 키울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분재처럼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워보세요. 너무 이쁘죠? 제가 분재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분재처럼 키워보세요. 정말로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풍성하니 꽃도 피워주고 비 먹고 나니까 더 색깔 선명해지면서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분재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죠? 장미앵초가 향기도 좋고 너무 진장 꽃도 많이 피었죠. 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 작년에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올해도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대단하죠? 향기도 얼마나 좋은지 너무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줍니다. 이렇게 피우려면 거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여기 가운데 있는 이런 잔잔한 잎도 따줘야 돼요. 왜냐하면 계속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공기가 통해야 되고 여기 바람이 여기 이쪽으로 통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줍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보니까 아이들이 풍성하게 꽃을 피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름도 좀 많이 주시고 물도 자주 주시고, 물은 잎장을 보고 흙을 보고 처질 때 주시고 거름을 많이 주세요. 저는 거름을 많이 줍니다. 지금 이 시기에 거름을 엄청 많이 주고 있어요. 거름을 굉장히 다양하게 미린다도 주고 비타 500도 주고, 지금은 마늘 액비 이제 깨목 한 거 그런 거 우렸던 거 물, 그런 물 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희들은 그 뜰이 있으니까 뜰에서 이렇게 하지만 아파트 같은 데는 좀 그렇죠. 저 끓이서 주세요. 끓이서 식혀 갖고 주세요. 미린다 같은 거는 그냥 주셔도 되지만 그렇습니다. 공기 잘 통하게 해주시고, 이건 너무 예쁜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들어갈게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정말 분재를 이렇게 키운답니다. 분재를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여러분. 아젤리아 너무 간단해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그냥 이런 목대만 이런 거 긴 거를 이렇게 긴 거를 고르면 돼요. 이렇게 골라서 분갈이 이런 데다가 분갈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우함도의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비 먹고 있는 우리 예쁜이들 이렇게 해서 담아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